안녕하세요, 밍키쉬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리셨던 패딩 추천입니다. 자신에게 꼭 맞는 패딩 고르는 방법부터 스타일별 코디 방법까지 밍키쉬가 직접 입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밍키쉬가 달라니까! 패딩을 고른 기준부터 알려드릴 건데, 패딩 구입하실 예정이라면 이 기준 참고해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패딩에서 사용되는 용어들, 무스다운이냐 덕다운이냐
팔공이공이냐 구공이공이냐 알디에스냐 필파워냐.
뭐 요런 용어들은 요 영상 보시면 또 설명을 잘 해놨거든요. 추천 영상 보시면 더 귀에 쏙쏙 들어오실 거라는 거. 첫 번째 기준은요, 가격대 설정입니다. 패딩이라는 게 충전재에 따라서 가격대가 천차만별로 달라지게 됩니다. 같은 덕다운이라 하더라도 무게나 인증 절차에 따라서 가격대가 좀 다르기 때문에 내 예산이 어느 정도인지 먼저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패딩들은 사실 가격대가 정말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는데 가격 대비 충전재가 괜찮고 필파워 느낌이 괜찮은 것, 그런 것 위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두 번째 기준은 디자인입니다. 패딩도 스타일이 정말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같은 모양의 디자인이지만 한 끗 차이로 여성스럽고 모던하고 클래식한 느낌이 나는 패딩이 있고, 캐주얼한 느낌이 강한 패딩, 스포티한 느낌이 강한 패딩, 이렇게 좀 다양한 스타일이 있습니다. 따뜻한 걸 고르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내가 평소에 어떤 스타일을 자주 입느냐에 따라서 브랜드나 디자인이 좀 달라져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체크하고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기준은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평소 잘 입는 스타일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겠지만 패딩은 이 추운 겨울날 보온성을 좋게 해주는 기능적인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평소에 내가 좀 야외 생활이 많은, 걸어다니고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출근길에 자주 입는 패딩이다. 따뜻하고 약간 엉덩이까지 가려주는 그런 롱기장의 패딩이 좋을 것 같고, 평소에 나는 자가용을 주로 타고 실내 생활이 많은 편이다. 방한용품 같이 롱패딩은 필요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자신의 평소 라이프 스타일을 좀 파악을 하셔가지고 패딩의 성능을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패딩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패딩은요, 케이클럽의 케닐 벨티드 패딩 코트 블랙 컬러를 골랐고 사이즈는 M, 세일가로 칠만 사천 원대였습니다. 발마칸 스타일의 패딩 코트고요. 딱 출근길에 적합한 가볍게 휘뚜루마뚜루 걸치기 좋은 스타일입니다. 트렌치 코트를 입은 그런 무드를 주고, 저는 지금 블랙 컬러를 고르긴 했는데 이게 또 베이지 컬러가 있어요. 그거는 더 트렌치 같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단정하게 입어야 되는 날들이 많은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정말 추천을 드리고, 이게 또 허리 벨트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허리를 좀 조여가지고 벨트를 해주거나 리본으로 묶으면 조금 더 여성스러운 무드로 코디가 되고, 또 이 허리 벨트를 아예 빼가지고 이 발마칸 코트로 살짝 오픈해서 입으면 캐주얼한 느낌도 나는 그런 코트더라고요. 다양한 무드로 또 활용하기 좋은 약간 코트 느낌의 패딩 자켓이기 때문에 얼주코 여러분들도 굉장히 만족할 만한 그런 디자인입니다.
근데 하나 아쉬운 거는 살짝 패딩치고 얇아요. 그리고 소재가 폼으로 되어 있는 웰론 패딩인데 딱 봤을 때도 우리가 이제 사시라고 하는 뚠뚠하게 <laughs> 보이는 그런 패딩 특유의 사시도 없고 필파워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사실 경량 패딩보다 조금 더 따뜻한 느낌? 무게도 사실은 그렇게 무거운 편은 아니라서 후루룩 후루룩 걸치기 좋은 느낌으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한파에 출근길에 입으신다고 생각을 하면 이너를 조금 든든하게 입어주셔야 될 것 같은, 보온성을 좀 보완해가지고 입어야 되는 패딩 자켓이긴 합니다. 세일가로 칠만 사천 원대. 가격대를 생각하면 사실 이거 막 너무 보온성까지 기대하는 건 사실 도둑놈 심보다. 가성비를 생각했을 때 디자인이나 활용도 면에서 훌륭한 제품이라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두 번째 패딩은 베니토의 프리미엄 덕다운 숏 패딩, 컬러는 소프트 블루를 골랐고 사이즈는 프리, 세일가로 팔만 팔천 원대입니다. 컬러 너무 예쁘죠? 사실 지금 쇼핑몰에서 이런 숏 패딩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중에서 제가 요거를 고른 게, 사실 저는 옷을 만드는 사람이다 보니까 대충 사진으로 봐도 필 파워가 어느 정도 되겠다 하는 감이 오거든요. 사진상에서 쭈그러져 보인다, 필 파워가 약한 거예요. 근데 이 베니토 숏패딩이 사진상에서 봐도 이 필 파워가 굉장히 빵빵해 보이는, 실제로도 보시면 알겠지만 어, 굉장히 빵빵한 느낌이 아주 있습니다. 충전재가 덕다운 오공오공이에요. 솜털 오십, 깃털 오십 비율인데 사실 오공오공이면 그렇게 좋은 충전재라고 말하기는 살짝 어렵긴 해요. 보통이라고 생각하는 기준이 팔공이공, 솜털이 팔십, 깃털이 이십. 보온성을 좌지우지하는 건 깃털이 아니라 솜털이거든요. 구스던 덕이던 이 솜털 비율이 높은 걸 좋은 다운이라고 보는데 이거는 오공오공이라서 깃털 비율이 좀 많기는 합니다. 근데 이 깃털 비율이 높아지면 사실 보온성보다는 무게가 더 올라가는 측면이 있거든요. 이게 또 숏패딩이다 보니까 무게가 그렇게 사실 무겁지는 않아요. 세일가로 팔만 팔천 원대니까 덕다운 오공오공에 이 정도 필 파워? 그래도 가성비 제품이 맞다라는 결론이 들어서 이렇게 추천을 하게 됐습니다. 컬러도 되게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뭐 개인적으로 이 소프트 블루 너무 예뻐요. 이게 또 파스텔 컬러다 보니까 캐주얼한 코디에도 당연히 괜찮고 크림 색깔 스커트 이런 거에 같이 매치를 해도 부드럽고 여성스럽게 잘 코디가 되더라고요. 여성스러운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러블리한 느낌으로 또 코디가 가능한 제품이라서 그런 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제가 마음에 들었던 게 주머니가 콘솔 지퍼로 되어 있거든요. 눈썰매 타러 갔다거나 활동을 해야 될 때 주머니에서 빠지지 않게 콘솔 지퍼를 올려가지고 여밀 수도 있고, 또 하나 세심한 게 주머니가 살짝 이렇게 따뜻한 기모 안감으로 돼 있어요. 또 요 가격대에 이런 주머니 안감까지 다 신경을 쓰고, 아, 요거는 확실히 좀 옷에 신경을 많이 쓴 게 티가 난다, 요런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밑단에 이렇게 스토퍼가 다 있어가지고요. 바람이 너무 밑으로 들어오는 것 같다, 너무 춥다 할 때는 이 스토퍼로 또 조절을 해가지고 좀 조여주시면 됩니다. 기능적인 부분들도 다 신경을 많이 썼고, 그리고 이 소매 부분도 보면 사실 시보리가 따로 있는 게 제일 따뜻하기는 한데 이건 따로 시보리는 없지만 이렇게 한 번 더 주름지게 고무밴드 잡아놔가지고 바람이 막 들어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보자면 사실 이건 숏패딩이기 때문에 완전하게 엉덩이까지 감싸는 그런 보온성 이런 건 아니지만 스타일리시한 느낌으로 가볍게 걸치는 이런 기장의 패딩 사고 싶었던 분들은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사이즈가 프리 하나예요. 그래서 지금 밍키씨가 백육십에 요즘 살이 쪄서 오십사 킬로그램 정도 <laughs> 딱 요 정도 느낌으로 떨어지니까 뭐 사이즈적인 측면은 잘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패딩은요. 아틀리에 나인 하이넥 글로시 패딩 아이보리 컬러 골랐고 사이즈는 M 십오만 원대입니다. 요번 패딩은 되게 뽀얀 아이보리 컬러의 패딩을 골라봤는데 허리에 리본으로 묶을 수 있는 이런 스트링이 있어서 제가 작년부터 좀 구매하고 싶었던 그런 디자인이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허리에 묶는 끈도 통통한 이런 파이핑 같은 게 들어있어가지고 안에 이렇게 끝 정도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여성스럽게 코디할 수 있는 느낌? 캐주얼한 느낌보다는 이렇게 허리를 잡아주는 디테일이 있어서 여성스러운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이게 좀 특이했던 게 화면상에서 지금 봤을 때는 되게 평범한 아이보리색 패딩 같잖아요. 실제로 보면 번떡번떡한 느낌이 있어요. 이름이 글로시 패딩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왜 글로시지? 라고 했는데 정말 약간 이 패딩의 반짝임이 살짝 다르기는 합니다. 호불호의 요소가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옷에 좀 광이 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불호이실 것 같고, 어떻게 보면 다른 패딩하고 다른 한 끗 같은 느낌이 또 들긴 하거든요. 특이한 반짝임 때문에 이 옷이 조금 더 비싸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게 하이넥이어서 이 목 부분을 싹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이 따뜻한 느낌이 많이 들고, 가장 좋은 건 넥이 이렇게 싹 올라오니까 머리가 살짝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충전재는 폴리에스터로 되어 있고 우리가 보통 웰론이라고 부르는 그런 합성 소재의 충전재로 되어 있고 그렇게 무겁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구스다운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것처럼 가벼운 느낌은 아니지만 피로감이 느껴질 정도로 무거운 스타일은 아닙니다. 충전재가 어느 정도 또 빵빵하게 들어있어서 필파워 느낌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패딩이 가장 좋았던 거는 이 밑단을 보시면은 기장이 앞에서 보면 되게 적당한 하프 기장의 숏 패딩이거든요. 근데 뒤에가 사선으로 딱 돼 있어서 엉덩이를 싹 가려줘요. 확실히 좀 보온성을 신경 쓴 하프 기장의 패딩이라서 롱 패딩은 조금 부담스럽고 완전 숏한 기장은 나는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적합한 하프 기장의 패딩입니다. 약간 이렇게 이런 소리.
패딩에서 나는 그 스치는 소리 있죠? 그러니까 사각사각한 소리. 그거랑 살짝 더 다른 요거 요거. 저는 요 소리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조금 소음이 있다는 걸 알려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 디자인이나 무게나 뒤에 가려지는 이런 부분들은 다 훌륭하니까 충분히 추천할 만한 그런 패딩이라는 거. 네 번째 추천은 루캐스트 몬드리 덕다운 패딩. 컬러는 블랙과 아이보리 두 가지가 있고 사이즈는 에스엠, 가격은 십구만 오천 원입니다. 이건 정말 디자인 자체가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라서 평소에 약간 모던하고 클래식한 느낌, 여성스러운 스타일도 괜찮을 것 같고 클래식한 느낌도 괜찮을 것 같고 이렇게 심플한 스타일로 코디를 잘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괜찮은 패딩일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소재도 덕다운 팔공이공이에요. 근데 또 가격대가 십구만 오천 원 요 정도 되니까 어? 이십만 원도 안 하는데 덕다운 팔공이공에 디자인도 이 정도면 훌륭하고 충전재도 덕다운 팔공이공이라서 십구만 오천 원 요 정도 되는데 가격 대비 충전재도 정말 괜찮고 그리고 또 소매랑 넥라인에 에이더블유 시보리가 돼 있더라고요. 이 에이더블유 시보리는 아크릴과 울이 혼방된 그런 소재인데 일반 폴리 이런 시보리보다는 확실히 좀 울이 함유되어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럽고 포근한 느낌이 더 있거든요. 이런 배색감으로 들어가는 것도 좀 소재를 좋게 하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이고 이 스냅의 로고라든지 허리를 좀 조여줄 수 있는 스트링, 엉덩이를 딱 가려주는 이 기장까지 어느 하나 마음에 안 드는 게 없는 사실 그런 패딩이어서 지금 실물이 없는 게 좀 제일 아쉽긴 합니다. 다섯 번째는 ZARA WATER AND WIND PROTECTOR 리버시블 롱 아노락. 컬러는 블랙이고 스몰을 입어봤습니다. 가격은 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방수와 방풍에 강한 패딩이에요. 이렇게 아예 이름에 기능성이 적혀져 있는 거는 확실하다는 의미거든요. 눈이 올 때라든지 뭐 비가 올 때 그냥 툭툭 털어가지고 입을 수 있는 아우터이기 때문에 장시간 야외에서 많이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패딩일 것 같았습니다. 사실 가격대도 합리적이면서 기능성도 갖고 있는 제품이라서 제가 한번 넣어봤고 디자인 자체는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근데 오잉? Water and Wind 막 protector 막 이러니까 가격 대비 기능성을 가진 게 필요하신 분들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넣어봤습니다. 평소에 진 종류를 많이 입으시는 분들 있죠. 뭐 청바지나 크림진이나 흑청이나 뭐 요런 거 캐주얼한 스타일이 잘 어울리실 것 같긴 하거든요. 기장도 길어서 진짜 따뜻하더라고요. 충전재가 알씨에스 인증된 폴리에스터라고 하는데 폐어망이나 폐플라스틱 요런 데서 활용되는 재활용 소재 인증을 받았다는 표시인데 충전재 자체는 그냥 폴리에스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전재가 폴리에스터라고 하더라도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 않았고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reversible이 됩니다. 사시가 있는 블랙 패딩처럼 입고 싶으신 분들은 블랙 쪽으로 입으시면 되고 캐주얼한 느낌으로 야상 점퍼 식으로 입고 싶다 하시면 카키 색깔 쪽이 나오게 또 코디를 할 수 있는 two-way니까 그 정도 괜찮은 것 같고, 여성스러운 패딩은 싫고 그렇다고 비싸고 헤비한 스포츠 브랜드의 패딩은 싫다 하시는 분들이 조금은 가볍게 구입하실 수 있는 정말 따뜻하고 방수, 방풍되는 그런 패딩이라서 제가 추천을 해봤습니다. 여섯 번째 추천은 자라의 워터프루프 패딩 자켓, 색상은 카키고요. 스몰 사이즈를 입어봤고 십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자, 이번에 입어본 거는 퀼팅 롱 자켓입니다. 저는 사실 평소에 자가용을 많이 이용을 하고 행동 반경이 그렇게 막 크지가 않아요. 뭐 우리의 등하원을 한다거나 아니면 동네 마실을 간다거나 요 정도고, 어디 좀 멀리 나가더라도 거의 자가용을 타기 때문에 저는 막 두꺼운 패딩은 필요가 없거든요. 사실 퀼팅 자켓 자체가 약간 경량 패딩 느낌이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행동 반경이 크지 않으시고 야외 생활보다는 실내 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아우터입니다. 충전재는 알씨에스 인증된 폴리에스터 소재를 사용을 했고 전체적으로 퀼팅으로 돼 있어서 클래식한 무드가 있어요. 평소에 클래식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후뚜루마뚜루 되게 손 잘 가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이게 제가 마음에 들었던 게 소매 부분이 비조가 있어가지고 turn up을 해서 접을 수가 있더라고요. 안에 이렇게 크림 색깔로 되어 있는 배색이 딱 뒤집어지면서 올라오는데 이게 되게 사소한 부분인데 귀여운 포인트인 것 같아서 그 소매 부분이 좀 마음에 들었고, 또 모자가 있는 거, 갑자기 뭐 비가 온다거나 눈이 온다거나 할 때 그냥 가볍게 쓰기도 괜찮을 것 같고, 퀼팅이 어떻게 보면 살짝 나이가 있어 보이게끔 하는 그런 느낌이기도 하잖아요. 후드가 있으니까 살짝 그 무드도 융화가 되면서 귀엽게 코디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서 이 후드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요 비슷한 걸로 제가 마시모두띠 매장을 가서 입어본 게 있는데 이거는 사실 추천은 아니어서 제가 따로 넘버링은 하지 않고 한번 보여는 드릴게요. 마시모두띠의 long lightweight 패딩 코트입니다. 컬러는 네이비고 M 사이즈를 입었고 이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제가 이런 롱 패딩 코트를 하나 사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마시모두띠도 보러 갔는데 비슷한 게 있어서 입어봤습니다. 근데 이거는 딱 봐도 소재가 너무 얇아. 바람막이 정도 느낌이더라고요. 이십만 원대에 이렇게 얇은 건 좀 가성비가 떨어진다. 디자인 자체는 사실 카라도 있고 이 카라에 이 코듀로이 배색감도 되어 있고 후드도 있고 디자인이 밀도감이 있고 더 클래식한 건 맞지만 아 이게 한 십만 원 정도를 더 주고 구입할 퀼팅 자켓은 아닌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있어서 요거는 그냥 약간 비교 정도로 보여드립니다. 혹시 뭐 마시모두띠에서 요 자켓 인터넷으로 보고 한번 구입을 해볼까 하셨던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약간 비추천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일곱 번째 추천은 마시모두띠의 하이테크 패브릭 다운 패딩 자켓. 컬러는 베이지를 입어봤고 사이즈는 M, 가격은 삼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이 마시모두띠 이번 시즌 패딩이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또 여성스러우면서도 약간 고급스럽고 모던한 스타일이 많은 브랜드잖아요. 그만큼 패딩들도 그런 무드로 굉장히 다양한 게 있었는데 그중에서 제 눈에 들어왔던 건 요 패딩입니다. 컬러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약간 톤 다운된 베이지? 또 기장도 엉덩이를 살짝 가려주는 그런 하프 기장이어서 정말 추운 한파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패딩일 것 같았고요. 그리고 또 이게 후드가 크게 있어서 보기에도 뭔가 머리를 작게 보여주는 그런 디테일도 중요하잖아요. 눈이나 비 올 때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기능적인 역할도 있어서 이 부분도 괜찮았고 충전재도 솜털 팔십에 깃털 이십 비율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또 해외 에스피에이 브랜드다 보니까 사이즈도 다양하게 나오는 게 또 장점 아니겠어요? 사이즈도 다양하고 또 이런 패딩은 유행에 상관없이 한번 사놓으면 클래식한 느낌으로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인 것 같아서 한번 추천을 해봤습니다. 여덟 번째 추천은 노스페이스의 눕시 숏패딩 자켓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패딩 자켓의 명가 아웃도어 쪽으로 싹 넘어가 봤습니다. 이 아웃도어에서 나오는 패딩들은 사실 가격대가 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구매는 못했고 매장에 직접 가서 한번 입어봤는데요. 이 노스페이스의 눕시 자켓 입어봤는데 사실 요거는 뭔가 어그부츠처럼 겨울만 되면 계속 유행이 돌아오는 것 같아요. 최근에 또 김나영님 인스타그램에 그 눕시 자켓 입은 거 너무 예쁜 거예요. 어? 이번 겨울에 눕시 자켓을 하나 사야겠는데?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사실 매해 겨울이 올 때마다 이 눕시 자켓이 눈에 밟혔지만 뭔가 이제 올해는 정말 하나를 사야 될까? 하는 마음이 들 정도로 약간 눈에 밟혀가지고 매장 가서 직접 입어봤습니다. 제가 입어본 이 눕시 자켓은 여성 전용으로 나온 스타일이 있더라고요. 지금 제가 착용한 건 M 사이즈고요. 삼십육만 팔천 원. 이건 확실히 숏기장으로 나온 스타일이어가지고 허리 부분까지 딱 끊기는 느낌? 이거는 진짜 숏한 느낌. 패딩 따뜻하려고 입는 건데 저는 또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이 허리랑 엉덩이 부분이 나오면 위를 아무리 따뜻하게 입어도 여기 밑에가 허한 느낌이 드는 게 약간 한기가 이렇게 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과한 숏패딩은 사실 조금 힘들겠다 싶어가지고 남녀 공용으로 나오는 눕시 자켓도 입어봤습니다. 구십오 사이즈를 입어봤고요. 삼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요게 이제 삼만 원 정도 조금 더 비싼 남녀 공용으로 나온 눕시인데 한 단이 더 있어서 이거는 확실히 엉덩이까지 가려주는 기장이어서 만약 제가 구매를 한다면 저는 이 남녀 공용으로 구매를 할 것 같거든요. 근데 아직 나는 추위에 강하고 좀 더 힙한 느낌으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숏패딩이 보기에는 더 예쁘긴 한 것 같긴 해요. 자기 라이프 스타일이나 평소 입는 스타일에 따라서 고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충전재가 알디에스 인증받은 구스다운 팔공이공입니다. 노스페이스 워낙 다운 점퍼 명가잖아요. 이 구스다운도 알디에스 인증받은 거 뭔지 아시죠? 이거 아까 제가 그 패딩 용어 설명한 <laughs> 영상 보고 오셨더라면 이게 뭔지 아실 수 있을 건데, 이 거위나 오리 잡을 때 약간 윤리적으로 도축을 했느냐 이런 걸 판단하는 인증 마크예요. 많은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이 인증 마크가 있는 충전재를 사용하려고 많이들 하는데 노스페이스 역시 알디에스 인증받은 구스다운 사용을 했습니다. 구스다 보니까 실제로 진짜 가볍긴 하더라고요. 기장이 짧아서 더 가벼운 느낌도 있었을 것 같고 확실히 좋은 건 좋더라고. 딱 입어봤을 때 이 노스페이스가 확실히 좀 입었을 때 브랜드가 주는 그 힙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평소에 좀 약간 이런 트렌디한 느낌으로 옷 잘 입으시고 캐주얼한 스타일 좋아하시고 약간 와이투케이 감성으로 옷 잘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이 노스페이스만한 패딩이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은 들었습니다. 아홉 번째 추천은 스노우피크의 티피코 여성 후드 벨티드 다운 자켓, 컬러는 라이트 베이지를 입어봤고요. 사이즈는 미디움, 가격은 삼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스노우피크의 다운을 한번 입어보러 갔는데요. 사실 굉장히 많은 아웃도어 브랜드가 있지만 작년부터 이 스노우피크 브랜드가 다른 브랜드보다 세련된 느낌이 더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작년에는 그냥 영상으로 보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좀 스노우피크 가서 직접 입어보고 싶어서 여기도 매장에 직접 가봤는데요. 제가 입어본 이 패딩은 허리 벨트가 있어요. 그냥 벨트 없이 입으면 굉장히 캐주얼한 느낌인데 이 벨트 하나 딱 해주면 허리 라인이 잡혀서 좀 굉장히 여성스러워지는 느낌? 그래서 요거는 캐주얼한 느낌부터 여성스러운 느낌까지 다 활용 가능한 그런 스타일이었고, 이 넥 부분에 있는 안쪽 소재가 또 약간 기모 처리된 느낌이라서 이 목에 닿는 느낌도 굉장히 따뜻했고 또 주머니에 손 넣어보니까 또 따뜻하게 기모 처리되어 있더라고요. 당연히 또 손목에 에이더블유 십오이 되어 있어서 사실 이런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나오는 패딩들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보온성의 기능을 많이 맞춘 옷들이 많아서 사실은 이런 거는 볼 것도 없이 진짜 따뜻하고 또 디테일도 좋았습니다. 충전재는 픽플라잉 머스커비 덕다운으로 팔공이공을 사용을 했는데 사실 이게 덕다운이지만 머스커비 덕다운이라고 해서 솜털이 굉장히 좀 가벼우면서도 큰 그런 걸 사용해서 우모량도 굉장히 많고 필 파워도 잘 나오고 무게도 가벼운 그런 머스커비 덕다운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스노우피크가 사용하는 팔레트가 살짝 톤 다운된 그런 느낌들이 있어서 딱 입었을 때 뭔가 모던하고 단정하고 세련된 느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나는 보온성이 정말 확실한 패딩을 입고 싶은데 약간 좀 이런 단정하고 세련된 느낌의 패딩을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스노우피크 패딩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열 번째 패딩은요, 스노우피크 시티 캠퍼 여성 롱 다운 자켓 M 사이즈를 입어봤고요. 할인가로 사십이만 구천 원이었습니다. 자, 이 제품은 스노우피크의 시그니처 같은 패딩이라고 하는데요. 시티 캠퍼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앞에 보여드린 제품보다 조금 더 롱한 제품이고 충전재는 머스커비 덕다운 팔공이공 동일한 충전재를 사용을 했고 이것도 입었을 때 굉장히 가벼운 느낌? 보통 롱 패딩은 살짝 헤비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롱 기장임에도 불구하고 좀 가벼운 느낌이라서 구스 다운 정도의 가벼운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디자인 자체가 사시가 들어가 있지 않고 전체적으로 그냥 플레인하게 겉면이 떨어지는 스타일이라서 단정한 느낌? 그런 걸 좀 확실히 받을 수 있었고 출근룩으로도 어느 코디든 다 잘 어울리게끔 코디할 수 있는 스타일인 것 같았습니다. 근데 아까 앞에 보여드린 스타일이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강했다면 요거는 사이즈 자체도 살짝 루즈한 느낌이 있어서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 있고, 그리고 또 이게 안쪽에 주머니가 하나 있어서 어, 여기 속주머니도 있네요 했는데 이게 핫팩을 넣는 용도라고 해요. 시티 캠퍼잖아요. 이 도시에 있는 캠퍼들을 위한 그런 아우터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정말 따뜻하게 이 핫팩을 넣을 수 있는 이 주머니까지 만들어 놓은 게 너무 괜찮더라고요. 소매 부분도 에이더블유 시보리 다 되어 있고 이런 넥 부분의 기모, 또 주머니 안쪽 기모 처리 다 되어 있는 거 확인했고요. 이 아우터는 평소에 야외 생활이 많으신 분들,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버스를 기다리는 시간이 많거나 좀 일상에서 걸어야 하는 일들이 많고 밖에서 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패딩 정도면 충분히 보온성 있게 커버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손품 팔고 발품 팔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정성스럽게 컨텐츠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사실 이번 겨울이 이상할 정도로 추웠다 더웠다 들쭉날쭉한데요. 근데 이제 곧 한파가 본격적으로 밀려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또 예쁜 패딩 미리미리 준비해서 보온성도 지키고 스타일도 지키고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한 겨울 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아우터 준비해 봅시다. 그리고 또 십일월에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이나 이런 이벤트도 많으니까 최대한 요런 프로모션이나 이벤트 활용하셔가지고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를 하시면 좋으니까 제가 또 부랴부랴 십일월에 영상을 만든 게 아니겠어요? 자, 오늘 보여드렸던 요 패딩들은 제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상세하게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은 겨울바지입니다. 아, 나 겨울바지 먼저 사버렸는데 어떡하죠? 이럴까봐. 아직 간절기 바지 입을만 하잖아요. 그쵸? 내복이라도 입으면서 조금만 버텨봐요. 빨리 제가 편집해가지고 만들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그러면 밍키씨는 다음 영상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언니, 안녕!